당신의 생활을 바꿀 아이템 IoT 기기로 전력 소비를 똑똑하게 관리하는 방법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여행 갈 때 필수품이라는 전원 플러그 어댑터를 가져와봤음. 미 구국에서 유럽으로 변환 가능한데 이게 딱 맞아 떨어지니까 헐겁지도 않고 안정적임. 브랜드는 샹양화인데 견고함이 남다름. 플러그 꽂을 때마다 고민하던 나에게 완전 구세주. 여행짐 싸다가 잊어버리면 큰일 날 뻔했어. 심플하게 생겼지만 기능은 확실한 제품이라 더 마음에 듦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스마트 플러그가 이렇게 대단하다길래 바로 가져와봤음. Tuya 스마트 EU 플러그 와이파이 플러스 블루투스 기능의 전력 모니터링까지 앱으로 원격 제어되니까 간편하고 알렉사나 구글 홈과도 연동돼서 음성 명령으로도 쓸 수 있음. 씨이 인증까지 받은 안전한 제품이라 과부하나 서지 걱정 없고 어린이 잠금 기능이 있어 안심됨. 배송도 사 일 만에 왔다니 이건 뭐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Tuya 스마트 소켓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봤음. 와이파이로 원격 제어가 가능해서 언제 어디서나 전원관리가 가능하더라고. 에이비에스 플러스 피씨 내화 소재로 안전성도 높고 게이트웨이 필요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함. 앱 하나면 가전제품 전력 모니터링, 타이밍 설정까지 척척. 그리고 가족과 쉽게 공유할 수 있어서 온 가족이 스마트한 생활을 즐길 수 있음. 전기요금 절감까지 가능하니 완전 개꿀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